Better run, honey, I wanna run, 'cause I don't say that I am the nicest.
안녕하세요. 비디오 작업을 하고 있는 안정주입니다. 이번에 메이크샵 아트스페이스에서 아득한 세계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번 전시에서 제가 힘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유지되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소재로 선택한 것이 정치적인 이미지였는데 그 정치적인 힘들 간의 균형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내가 손에 닿아서 이렇게 손을 뻗어서 이렇게 닿을 수 있는 그 자리에 있지 않고 정말 저 멀리 있는 그리고 고요한 세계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시 제목을 음, 아득한 세계라고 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같은 맥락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전 작업들하고. 그 성격이 이렇게 바뀌었다기보다는 제가 사용하는, 제가 고민하는 것들을 어떤 재료로 표현하는가에 있어서 그 재료가 조금 바뀌었는데, 기존에 제가 했던 비디오 작업이 쇼트를 반복하고 배치해가지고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의 맥락을 뒤트는 작업이었다면은, 이번에 작업은 어떤 큰 이미지가 있으면 그 큰 이미지를 작은 유닛으로 배분하는 작업을 했어요. 제가 사용했던 게 에이포 용지인데 그 소재 자체가 유약한 소재를 선택했는데 그 유약한 것이 크게 모여있을 때에 큰 힘을 갖는 그 성격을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득한 세계에서 보여주는 어떤 그 힘들도 어떻게 보면 선서를 하고 있는 대통령의 이미지들 역시 그것을 이루고 있는 작은 유닛들이 없이는 음, 존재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런, 저런 형태의 그 개인과 집단과의 그 유기적인 관계에 대한 관심이 저 작업의 형태로서 드러나지 않았나 싶어요.
모든 대통령을 조각조각으로 완성해 나가면서 그 파란만장했던 한국사를 한번 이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흔드는 수조처럼 바람잘 날 없이 이렇게 요동, 요동치는 그 역사의 현장 안에서 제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내가 원하는 미래, 그리고 모든 사람이 원하는 미래들이 성큼 내 앞에 다가와가지고 여기 있다라고 이렇게 비춰지진 않겠지만 막연하게나마 그 이상적인 세계를 생각하고는 있을 것 같아요. 삶 때문에 생각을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들도 있겠지만 막연하고 이상적인 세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하고 공유하는 과정에서 내 손에 <laughs> 잡히지 않는 아득하고 먼 세계가 그나마 이렇게 한 걸음 가까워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작업을 하는데 현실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그 현실과 이렇게 유리되지 않고 동떨어져 있지 않고 반영할 수 있는 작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게 제가 생각하는 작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Better run, honey, I wanna run, 'cause I don't say that I am the night.